한국사 끝판왕. 고조선부터 근현대사까지 초등한국사 과정을 만나보고 싶다면 지니스쿨을 검색해줘.
1편 사라진 황금 마스크.
이집트 카이로 박물관에 전시 중이던 황금 마스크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사라진 황금 마스크는 1926년 투탕카멘의 무덤에서 발굴되었으며 투탕카멘 왕의 얼굴 모습을 본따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거...
맞아, 같은 거야.
사건 해결을 위해 곧 빠라빠라호가 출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보자.
도굴꾼이 투탕카멘의 황금 마스크를 노리고 있음. 급히 와주기 바람. 엥? 날짜가 1926년? 이 소식이 정말 어제 왔단 말이야?
네, 잘못 온 건 줄 알고 신경 쓰지 않았는데.
그럼 지금이라도 빨리 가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잘못하다간 소중한 유물을 영영 잃겠어.
제가 다녀올게요.
빈치 오빠! 황금 마스크 찾으러
지금 가요.
근데 너희들이 어떻게...
우리도 갈래요.
응? 요 녀석들이 이런 데도 관심이 있었네. 그래, 같이 갔다 와.
네, 가자 얘들아.
야하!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빠라빠라 출발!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오거라.
과거로 간다고요?
응, 과거에서 온 사건 신호래. 1926년, 그러니까 황금 마스크가 막 투탕카멘 왕의 무덤에서 발견됐던 때로 갈 거야.
황금 마스크가 무덤에 있던 거라고?
아까 뉴스에서도 그랬잖아.
그랬나?
일단 위치부터 잡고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이집트의 룩소르 왕들의 골짜기에 투탕카멘 왕의 무덤이 있어.
왕들의 골짜기? 와, 이름 멋지다.
1926년 왕들의 골짜기로 출발!
야하!
여기가 왕들의 골짜기. 그리고 여기가 바로 황금 마스크가 발견된 투탕카멘 왕의 무덤이야.
궁전 같은 건 없어요?
무슨 왕 무덤이 이래요? 꼭 땅굴 같다.
<laughs> 여긴 이집트 왕들이 비밀 무덤을 만들었던 곳이야.
왜 비밀 무덤을 만들었는데요?
그건 도굴꾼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야. 옛날 이집트 사람들은 죽은 후에도 영원히 살 수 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살아있을 때 쓰던 물건이나 보물들을 무덤에 함께 넣었어. 몸이 사라지지 않게 미라로 만들었지. 원래 이집트 왕들은 자기 무덤을 멋진 피라미드로 만들곤 했는데
야, 저기 피라미드 있다.
안에 분명히 보물이 엄청 많겠지?
털자.
도굴꾼들을 피하려고 비밀 무덤을 만들게 된 거야. 바로 투탕카멘 왕의 무덤처럼 말이야.
아, 그렇구나.
우리 얼른 들어가 봐요.
그럴까?
안에 누가 있나 봐요.
도굴꾼?
쉿! 너희는 여기 있어? 역시. 너희들?
거기 누구요?
하나, 둘, 셋. 꼼짝 마라!
너야말로 꼼짝 마라.
응.
간도 큰 도굴꾼이군. 이 카터가 지키고 있는데 들어와?
도굴꾼은 누가 도굴꾼이야? 너야말로! 카터? 혹시 하워드 카터 씨?
저기 황금 마스크다!
정말!
무덤 속 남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2편 투탕카멘의 미라 많이 기대해주세요.
2편 투탕카멘의 미라.
그러니까 도굴꾼이 황금 마스크를 노린다는 얘기를 듣고 왔단 말입니까?
네. 다행히 아직 황금 마스크는 무사하네요.
와!
가까이에서 보니까 더 멋지다.
응, 이 눈이랑 코랑 꼭 살아있는 것 같아.
보리야.
어?
저기 아래에.
아래 뭐? 으아! 미라!
미라를 보고 겁먹더니 역시 어린애들이로군.
아저씨는 안 무서워요?
물론 황금 마스크와 미라는 원래 하나야. 마스크는 왕의 얼굴, 미라는 왕의 몸이지. 그렇게 생각하고 보면 좀 다를 거다.
우와,
무서움이 좀 사라지지?
그런 것 같아요.
와, 코브라다.
손대지 마! 수천 년 전 유물을 함부로 만지려 하다니 큰일 낼 애들이로군. 이리 나와!
네.
자, 어서 나갑시다. 여기 애들을 더 뒀다간 유물이 남아나질 않겠어요.
네. 그만 나가자.
저 아저씨가 여기 주인이에요? 왜 마음대로 해요?
저 사람은 이 무덤을 처음 발견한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 씨야.
그럼 진짜 주인이에요?
주인은 아니지만 여기 있는 유물들을 보호하고 연구하는 걸 책임지고 있어.
어서 나오지 않고 뭐합니까?
아, 네. 자, 어서.
자, 이것 좀 마셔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카터 씨, 좀 무섭지?
치, 꼭 악당 같아요. 이렇게 사나운 눈으로 소리만 지르고.
맞아. 혹시 저 사람이 황금 마스크를 훔쳐가려는 도굴꾼 아닐까?
진짜 자기가 발견했으니까 자기 거라고 막 가져갈지도 몰라.
아, 도굴꾼?
네, 여기에 황금 마스크를 노리는 도굴꾼이 있대요.
우린 그 도굴꾼 잡으려고 왔거든요.
그래.
얘들아, 나 카타시 조수로 며칠 일하기로 했어.
예? 도굴꾼은요?
여기서 일하면서 지내다 보면 도굴꾼도 나타나겠지?
반갑습니다. 카터 씨의 조수 톰입니다.
아, 네. 잘 부탁드려요.
너희들 무덤이나 작업실엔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 숙소에서 얌전히 놀고 있어.
우린 놀러 온 거 아니에요.
맞아요. 도굴꾼은 우리끼리 잡을 거예요.
보리야, 자루야. 보리야, 자루야. 얘들아.
테스 언니 바보.
맞아. 그 아저씨가 도굴꾼일지도 모르는데.
아! 이거 봐봐.
강아지 발자국 같이 생겼다.
그치? 일단 이 신호를 보낸 동물부터 찾아보자.
좋았어. 그 아저씨가 도굴꾼이기만 해봐. 혼내줄 거야.
강아지요?
아, 네. 발바닥 크기가 이 정도 되는 강아지 못 보셨어요?
글쎄요. 카터 씨가 근처에 동물이 있는 걸 싫어하세요. 유물을 건드릴지도 모른다고요.
아, 네. 와, 이건...
처음 발견했을 때 무덤 안의 모습 그대로를 그려놓으신 거예요. 사진도 엄청 많이 찍어놓으셨고요.
와, 대단하네요. 여기 들어갔었는데 여기도 유물이 많았네요.
아, 네. 지금은 대부분 작업실로 옮겨서 연구하고 계세요.
그런데 황금 마스크와 미라는 어째서 그곳에...
아, 관에 어떤 액체를 부은 흔적이 있는데 그게 굳어서 빠지질 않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런데 도굴꾼을 잡으러 오셨다고요?
네? 아, 그걸 어떻게...
아이들한테 들었어요. 안 그래도 걱정이었는데 테스 씨가 와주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머리요. 물통을 그렇게 차고 다니면 목마를 때 좋겠네요.
네. 제가 물을 자주 안 마시면 목소리가 잠겨서요. <clears throat> 좀 드실래요?
아, 괜찮아요.
멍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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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쉬었다 가자.
괜찮아? 여기 진짜 덥다.
아프리카니까 당연하지.
그런가? 아무튼 오늘은 그만 찾고 돌아가자.
그래, 그래야겠어.
어? 보리 자루 앞에 나타난 검은 강아지. 과연 신호를 보낸 그 동물일까요? 3편 투탕카멘의 유물들에서 확인해봐요.
3편 투탕카멘의 유물들.
고마워.
저 발바닥.
찾았다, 멍멍이. 들어가지 말랬는데.
괜찮아. 됐다. 얼른.
자. 근데 우리 멍멍이랑 어떻게 얘기하지?
맞다. 테스 누나 손목시계 빌려오는 건데. 아무리 그래도 미라는 무서워.
어린이들, 놀랐다면 미안하다.
멍멍이랑 닮았어.
정말?
나는 아누비스. 여기서 파라오의 잠을 지키고 있다.
파라오?
아, 알 것 같아. 이집트 왕 파라오 맞지?
그렇다. 똑똑한 어린이구나.
<laughs>
여기서 일하는 자들 중 하나가 파라오의 황금 마스크를 노린다.
역시 그 심술쟁이 아저씨가 틀림없어.
그 자는 두 개의 목소리를 가졌다.
두 개의 목소리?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 부디 파라오의 황금 마스크를 지켜다오.
멍멍, 아니, 아누비스!
아, 그래서 심술쟁이 아저씨가 맞다는 거야, 틀리다는 거야?
작업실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을 텐데.
아직 안 들어갔어요. 웃었다. 저 아저씨 웃는 거 처음 들어. 저거 두 개의 목소리 아니야?
글쎄.
아, 기왕 들어왔으니 구경이나 하고 가거라.
네?
들어와. 대신 손으로 만지는 건 절대 안 된다. 알겠지?
우리가 만지는 걸 왜 그렇게 싫어하세요?
여기 있는 유물들은 모두 3500년이나 된 것들이야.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잘못 건드리면 순식간에 부서질 수 있지.
아.
자, 이걸 보거라.
우와!
투탕카멘이 쓰던 의자야. 무덤의 첫 번째 방에서 나온 물건이지.
저기 두 사람은 누구예요? 애들 같은데.
투탕카멘 왕과 그의 왕비 앙케세나멘이다.
우와, 왕이랑 왕비요?
투탕카멘은 18살 어린 나이에 죽은 왕이야. 황금 마스크의 얼굴도 어려 보이지 않든?
아, 그러고 보니.
다정해 보여요, 두 사람. 왕비가 직접 왕한테 뭔가 발라주고 있어.
잘 봤다. 다른 여러 유물에서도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이 표현되어 있지.
<laughs> 꼭 우리 엄마 아빠 같아.
맞아. 우리 엄마 아빠도 다정해.
자, 이번엔 이 유물을 한번 볼까?
이건 그냥 상자 같은데.
거기 그려진 그림을 자세히 보거라.
사냥을 하고 있는데 엄청 자신 있어 보여요.
정말 가슴을 쭉 펴고 이렇게 활을 쏘려고 해요.
그래, 투탕카멘은 전차 타기나 사냥하기 같은 걸 좋아한 활동적인 왕이었던 것 같다. 다른 유물들 중에서 전차나 사냥과 관련 있는 것들을 찾아볼까? 투탕카멘이 사냥하는 모습을 조각한 거야. 무덤 속에 있던 부서진 전차를 복원한 거야. 무덤에서 많은 활이 발견됐어.
우와, 투탕카멘은 엄청 씩씩하고 용감한 왕이었나 봐.
<laughs> 그래, 자루랑 닮았어.
<laughs> 그런데 투탕카멘은 왜 일찍 죽었어요?
나쁜 병에 걸렸었나요?
그건 나도 잘 몰라. 미라를 큰 도시로 보내서 자세히 검사해달라고 할 생각이야.
도시로 보낸다고? 그럼 황금 마스크도 함께 가겠군.
보리 자루는 황금 마스크를 무사히 지켜낼 수 있을까요? 마지막 편, 고고학자의 바람. 많이 기대해주세요.
한국사 끝판왕. 고조선부터 근현대사까지 초등한국사 과정을 만나보고 싶다면 지니스쿨을 검색해줘.